기도 시간에 신춘선. 짧은 시간 흐름을 멈추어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은 채 고요히 퍼져 감싸고 도는 따스한 바람을 바라며 혼탁한 생각으로 가득 채워진 마음을 맑게 비워버리고 당신의 소리에 귀 기울여 봅니다. 소리가 마음을 울리고 귓가에 퍼지길 간절히 바라며 영혼의 작은 문을 활짝 열어 아름다운 당신의 자리를 만들어 봅니다. 더러워진 손을 내밀어 당신의 뜨거운 보혈에 씻어 고난의 못자리 만져보고 싶으나 자꾸 부끄러워 뒤로 감추는 어리석음. 걸어온 걸음이 비뚤어진 자리라 밝게 드러내지 못하는 수치스러운 모습을 되돌아보며 또 다시 무릎을 조아립니다.